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숨을 다하고 숨지시기까지 그리고 무덤에 들어가시기까지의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시간대가 언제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데 44절 말씀에 제6시부터 제9시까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6시는 오늘날 우리 시간으로 정오를 말합니다. 12시, 낮 12시고 그리고 제9시는 이제 오후 3시를 말하고 있습니다. 12시부터 오후 3시는 태양이 가장 밝을 때의 시간, 가장 강렬할 시간대이지 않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가장 밝을 이 시간에 44절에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합니다. 마치 죽음이 임박한 예수님의 이 죽음에 대해서 자연 만물이 그리고 피조물이 애도를 하는 것처럼 해가 빛을 잃는 것입니다. 하늘이 어두워집니다. 이것이 무슨 현상인가? 달이 태양을 가리는 일식 현상인가? 그러나 학자들은 말하기를 이때는 안식일에 이제 유월절의 때이고 이 보름의 때, 당시의 시간대로는 일식 현상이 일어날 수 없는 때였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관련하여서 자연이 어두워지는 놀라운 그런 초자연적인 사건이 일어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45절 말씀에 성소의 휘장이 찢어집니다. 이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휘장이 찢어진 방향이 어떠한가를 보여주고 있는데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이 휘장의 길이가 어떠한가 하면 사람의 키를 훌쩍 넘는 엄청나게 높은 길이의 휘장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람이 찢었다고 한다면 아래에서 찢게 될 것인데 방향을 보니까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휘장이 찢어진 이 사건이 사람의 손으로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이 휘장이 어떤 휘장인가 하면 성소와 지성소를 이제 가운데를 분리하는 그런 구분하는 그런 휘장인데 이것이 찢어졌다는 것은 지성소로 가는 길이 활짝 열렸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구약시대 때 지성소로 들어갈 때는 1년에 단 한 번 대제사장이 대속죄일에 백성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송아지를 잡고 들어가는 그런 한 번의 때였습니다. 그러나 이 구약의 제사와 제물이 일시적인 것은 매년 드려야 했습니다. 매년 송아지를 잡고 매년 제사를 드려야 하는 그런 일시적인 제물과 제사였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면서 휘장이 찢어진 것은 이제 영원한 효력을 발휘하는 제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제는 송아지가 아니라 예수님이 제물이 되시고 또 예수님이 직접 대제사장이 되셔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것입니다. 영단번에 한 번의 십자가 사건으로 영원한 효력을 발휘하는 이 제사가 일어남으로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누구나 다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리게 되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휘장이 아래로 찢어진 사건이 일어나고 46절에서 예수님이 큰 소리로 성부 하나님을 부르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몇 번 부르시는데 이전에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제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성부 하나님을 향해서 아버지라고 부르지를 않고 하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다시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라고 부를 때는 무엇이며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무엇이냐? 이전에 하나님이라고 불렀을 때에는 그토록 하나님 하나였던, 그러니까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그러니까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였지만은 죄인의 신분으로 심판을 받으셔야 됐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그 경험을 하시면서 하나님이라고 불렀던 것이고, 그런 오늘 아버지라고 다시 부르신 것은 여전히 성부 하나님과의 관계를 알고 계시는 예수님께서 믿음으로 부르신 것입니다. 아버지라고 부르시면서 주님을 신뢰하는, 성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의 신뢰를 보이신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에서 수업을 받으면서 놀랐던 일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에게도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믿음이 있었다. 그 믿음이 무엇이냐? 우리가 예수님 믿는 것은 참 자연스러운데 예수님이 믿음이 있었다? 좀 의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을 믿으셨습니다. 내가 지금은 온 인류의 죄를 지고 죄인의 신분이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을 받고 죄를 지고 저주를 받고 심판을 받고 죽게 되지만 나중에 아버지께서 내 영혼을 책임지실 것이다. 지금은 내가 십자가에서 죽게 되지만 이후에 아버지께서 나를 다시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을 믿으셨습니다. 이 믿음의 본이 우리에게 어떤 본이 되는가? 오늘날 우리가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이 제자의 삶을 살면서 고난을 받을 때에도 어떻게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할 것인가라는 것을 보여주는 믿음의 본이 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부르시고 아버지께 자신의 영혼을 맡기시고 숨을 거두십니다.
예수님이 죽으셨다는 건데 예수님이 죽으신 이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전에는 과거에 예수님이 죽으셨나 안 죽으셨나 이것을 가지고 이단 논쟁이 벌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왜 죽으셔야만 했는가? 예수님이 죽으셔야만 죄인에 대한 심판, 그러니까 죄인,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시고 죄인은 반드시 심판을 받고 죽어야 되는데 누군가는 죽어야 됩니다. 죄의 값을 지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반드시 죽으셔야 그 죄값이 다 치러지고 예수님의 진노가 끝이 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으셔야 우리의 죄가 용서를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반드시 죽으셔야만 3일 후에 부활하시는 사건이 일어나고 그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또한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으실 이유가 하나도 없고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시지만 십자가를 지신 이유가 무엇인가? 순전히 모두 다 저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죄인의 신분이 돼서 죽으신 것이고 또 이에 부활하심으로 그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도록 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저 여러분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희생이고 얼마나 큰 사랑이고 얼마나 큰 은혜인가 우리가 묵상하기를 원하고 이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에게 어떤 요청을 하시는가? 오늘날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요청을 하십니다. 그렇다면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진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나의 옛사람을 부인하고 십자가에서 죽으라는 뜻입니다. 우리 옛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죄인이었고 죄의 죄성을 따라서 죄를 지었던 그런 옛사람입니다. 근데 그 옛사람이 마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처럼 우리 죄를 지었던 옛사람이 십자가에서 죽으라는 것입니다. 옛사람은 죽고 이제는 예수님의 옷을 입은 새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십자가 지는 삶을 살아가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되라 요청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 것처럼 우리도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은혜가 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지신 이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 지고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고 내일에 있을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개인적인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